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거는 아마 일상 채널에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이제 일본 여행을 떠나기 몇 시간 전이에요. 음, 근데 저번에 오사카 갔을 때도 그랬다시피 제가 도쿄에 갈 때도 어떤 짐을 어떻게 쌌는지 여러분들하고 함께 빨리빨리 가기 전에 아주 스릴 있게 사십 분에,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사이에 나가야 버스를 탈 수 있어요. 그래서 후딱! 빨리빨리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고자 카메라를 이렇게 켰습니다. 후딱! 조금 누추하지만 오사카 여행 때처럼 그런 긴박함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일단 지금 저의 캐리어 위에 많은 물건들이 너부러져서 돌아다니고 있는데 얘네들도 지금 막 싸서 담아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굉장히 긴박해요, 지금. 먼저 안경. 방금 제가 화장을 했기 때문에 뭔가 꽁얼꽁얼거리는 게 많을 텐데 여러분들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부터 Get Ready With Me 시작할게요. 뿅! 지금 짐 안에 안경을 챙겨두질 않았어요. 선글라스 외에는. 그래서 안경 없으면 진짜 안 되거든요. 렌즈는 솔직히 없어도 돼요. 렌즈는 솔직히 없어도 어떻게든 돼요. 근데 안경은 안 돼요. 안경 꼭 챙겨야 하고 오늘 메이크업 한 것들 이렇게 챙겼는데 그 중에 요 섀도우랑 요 아직 빨지 못한 요 퍼프 요거 두 개만 캐리어에 넣고 얘는 그냥 가방에 넣고 다닐 겁니다. 일단 지금 오늘 피부 상태가 굉장히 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저의 화장이 지금 오늘 어떻게 유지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저의 구급 상자와도 같습니다. 얘는 가방에 넣어 갈 거고 휴지도 혹시 몰라서 제가 비염이나 알레르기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휴지도 챙길 거고요. 새 신발 요거 신고 오늘 갈 겁니다. 애인이가 사준 건데 요거 신고 갈 거예요. 근데 비가 오고 일본에도 비가 많이 오는데 요 휘디 흰 아주 깨끗한 요 아디다스 신발을 더럽힐 생각을 하니까 하, 마음이 아프네요. 그 다음에 요 갈색은 요즘 날씨가 좀 춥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이를 걸치고 갈 겁니다. 그 다음에 요것은 저의 가방인데요. 지난번에는 뭔가 보안을 위해서 좀 잠그는 그런 제품을 들고 갔었어요. 사서. 근데 그게 가죽이고 튼튼하긴 엄청 튼튼해서 솔직히 뭐 케이스 같은 거 필요 없고 그냥 카메라 넣어도 카메라가 충분히 보호가 되는 그런 가방이었어요. 보여드릴게요. 요거 기억하시죠? 요즘에도 잘 쓰고 다니는 건데 이렇게 막 앞주머니도 있고 그러니까 되게 편해요. 여기에 핸드폰 넣고 다니고 안에도 주머니 있고 튼튼하고 그런데 결정적인 여행백이 될 수 없는 이유는 굉장히 튼튼하고 뭐가 다 좋은데 어깨가 너무 아파요. 걸을 때 좀 짜증이 나고 가방 자체로도 무게가 있어서 너무 무거워요, 가방이. 그래서 저는 카메라랑 막 이거저거 되게 많이 들고 다녀야 되는데 가방 자체가 무겁고 또 출국할 때 이 캐리어 무게가 초과를 하니까 최대한 내가 들고 갈 때 편한 그런 가방이 있어야 되는데 저거는 그런 가방이 되지 못합니다. 제가 산 물건들을 다 넣어주지도 못하고 충분한 공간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런 백을 들고 갈 거예요. 이런 백이 진짜 여행할 때 너무 편한데 보안이나 뭐 치안 같은 게 잘 안 되는 그런 나라에 가실 때는 절대로 이런 가방 들고 가시면 안 되겠죠. 정말 허술한 손을 어디든 쑥쑥 넣을 수 있는 그런 가방이잖아요. 그래서 이 가방에 뭐가 들어있냐면 볼펜, 여행할 때 볼펜은 필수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빅시아 미니 넣을 수 있는 원래 들고 다니는 파우치. 지금 비 오기 때문에 우산. 이거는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거는 공항에 들고 가서 접고 캐리어 안에 다시 넣어야 해요. 이거는 가방에 넣고 들어갈 수 없고 수화물로서 들고 갈 수 있는 그런 짐입니다. 음. 여권, 여권, 여권 꼭 들고 가야 되고요. 동전 지갑! 여기에는 이엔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제가 이, 삼천 얼마인가 이천 얼마인가 주고 샀는데 애인 거랑 제 겁니다. <laughs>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샀고, 그냥 일본 가서 사시지 왜 여기서 사셨어요? 하실 수 있는데 일본 가면은 막상 사려고 하면 안 보이기도 하고 안 사게 되더라고요. 저번에도 오사카 가서 사서 쓰자 사서 쓰자 했는데 결국 안 사, 안 사서 삼 박 사 일 동안 그냥 지갑 쓰고 왔어요. 동전 지갑 안 사고. 그래서 그냥 여기서 저렴한 거 싸게 싸게 사가지고 가서 그냥 편하게 쓰는 게 낫겠다 싶어서 남자친구 거랑 같이 샀고, 여기 안에는 보조 배터리랑 라인이 들어있습니다. 보조 배터리는 꼭 꼭 꼭 꼭 가방에 수화물이 아닌 가방에 넣고 가셔야 되는 거 이제는 상식입니다. 저도 처음 몰랐어요. 친구가 알려줘서 알았어요. 그 다음에 요거 귀엽죠? 앙! <laughs> 저번에 여행 갈 때 제가 퇴사 때여가지고 홍언니가 이런 하얀색 곰을 선물로 줬었어요. 이렇게 택 달을 수 있는 거를. 저희 애인이도 이번에 새로 캐리어를 장만을 해서 이런 게 없다고 해서 커플로 하고 싶어서 요 까망이 애인이를 닮은 까만 곰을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오늘 선물로 전달을 해줄 거고요. 심지어 영문 주소도 다 내가 찾아서 써줬다는 지갑. 얘네들 잊지 않도록 지금 다 가방에 쏙쏙 쏙쏙쏙쏙 넣어줄게요. 가방도 꽤 무게가 있어요. 근데 가서는 뭐 짐 풀 수 있으니까 바로 필요한 거 바로바로 꺼낼 수 있게끔 이렇게 했고, 어떻게 열어야 돼? 어.
큰일 날 뻔했다. 문을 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 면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고 한쪽 면에만 물건들이 들어가 있는데 저번에는 되게 날씨가 좀 애매하고 감을 못 잡기도 했어서 막 두꺼운 옷도 많이 가져가고 짐도 많이 가져갔는데 이번에는 애인이랑 쇼핑을 좀 많이 할 거라서 가서 사지 뭐 하는 마인드로 안 가져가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냥 최대한 가볍게 짐을 쌌는데 이거는 이제 뭐 약이나 저희 기초 제품들이 들어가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이거 옛날에 클레어스에서 주신 건데 진짜 편해요. 이렇게 두 개로 도시락처럼 되어 있는데 이렇게 세워놓고 그냥 사용하기에도 되게 좋고 물건들도 진짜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뭐 이 안에는 뭐 소화제, 약, 렌즈, 면봉 이런 것들, 면봉은 이런데 면봉, 솜 이런 거 여기다 넣고 다니고 기초 제품들은 다 샘플인데 클레어스에서 뭐 제품을 구입을 하면 이런 식으로 거기에 있는 뭐 오일부터 폼, 선크림, 기초, 에센스 뭐 이런 것들을 다 한 번씩 조금씩 체험할 수 있는 이런 조그맣고 귀여운 팩을 주세요. 근데 이게 한 어차피 밤 아침에만 바르니까 이틀 정도 바를 수 있거든요. 저는 이런 게 두 개 정도 있어서 얘를 두 개를 들고 가고 여성용품, 생리대. 제가 생리기간은 아닐 걸로 예상을 하는데 저번에도 안 터지겠지 안 터지겠지 하다가 결국에 터졌어요. 가서. 그래서 그때도 그래도 넉넉하게 혹시나 혹시나 하고 넉넉하게 여성용품을 가져가긴 했는데 그냥 진짜 불시에 터진 거예요. 일본 편의점에서 생리대를 사서 사용을 하고 그나마 뭐 가져갔으니까 돈을 좀 아꼈죠. 제가 가져갔으니까. 근데 정말 모르는 거기 때문에 불시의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몇 개 챙겼습니다. 몇 개. 사용하지 않기를 바라요. 저는. 뭐 앞머리 롤. 저는 머리를 볼륨 매직을 지금 한 상태인데다가 짧아서 고데기나 그런 걸 할 필요가 없어요. 대신에 앞머리는 좀 많이 풀이 죽어가지고 앞머리 롤 하나만 가져가면은 저는 아침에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귀걸이인데 귀걸이 두 개밖에 안 가져가요. 가서 사서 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사겠지 뭐 이런 마음으로 <laughs> 너무 비싸지도 않은 거 두 개. 그냥 입을 옷들에 맞춰서 그냥 조그만 거 챙겼어요. 큰 거는 요거 하나 들고 갑니다. 그 다음에 뭐 오일 이런 것도 다 샘플로 가져갔어요. 참 이 샘플이 여행할 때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여행을 잘 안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이런 기쁨을 몰랐어요. 이 샘플을 가져갈 때 희열. 하지만 그 희열을 이제 느낄 수 있습니다. 저도 피부가 난리가 나가지고 어, 그걸 관리할 수 있는 요런 알로에, 요거는 일부러 가서도 관리하려고 요런 팩으로 되어 있는 걸 샀고 좀 가기 전에 용량을 좀 줄이려고 많이 썼어요. 삼 일 동안. 그다음에 노랑연고 뭐 이런 거, 그리고 안약, 제가 혹시 몰라서 알러지가 있기 때문에 클렌징 폼도 이렇게 샘플, 그리고 뭐 물 요런 바디 미스트 이런 것들도 다 그냥 캐리어에 넣어서, 물은 물 용액 이런 거는 그냥 무조건 캐리어에 넣어서 가는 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헤어 오일 두 개 챙겼습니다. 요것도 샘플입니다. 샘플은 좋은 것이요. 그 다음에 삼각대. 요건 지금 하고 있는 삼각대는 최근에 사가지고 되게 튼튼하고 좋은 거예요. 엄청 키도 크고 좋은 건데 여행 가서 쓸 거고 튜토리얼을 찍을지 안 찍을지 모르기 때문에 조그맣고 전에 쓰던 건데 좀 살짝 고장났는데 기분 안 좋은 일 있거나 마음에 안 들면 가서 버리고 와도 되는 그런 삼각대 하나 챙겼습니다. 요거는 이제 속옷과 양말과 뭐 속바지 이런 것들. 여기에 들어있는 것은 충전기, 저의 생명 같은 충전기들. 카메라 두 개, 핸드폰 하나 들고 가니까 충전기 꼭꼭꼭 있어야 하고요. 요거 이제 크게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두 개만 소개하면 되는데 얘네는 약간 잡다구리한 것들? 가져가야 되는데 좀 잡다구리 분류하기 좀 애매한 것들. 차, 바닐라티 다섯 개를 챙겼습니다. 혹시나 잠이 안 오거나 목이 간지럽거나 뭔가 심신의 안정이 필요할 때, 요즘에는 요 차 없으면 제가 못 살거든요. 또 옷이랑 비슷하네. 선글라스 챙겼고요. 돼지코 여기 두 개 들어있고 엄청 큰 그 전 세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 코 있죠? 음, 플러그 그거 하나 들어있는 거 챙겼고요. 아무래도 숙소에서 요런 거, 요런 삼 구짜리 멀티탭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에 돼지코 꽂아가지고 사용하면은 엄청나게 편리한 제품입니다, 고객님. 그리고 요거 솔, 브러쉬 솔. 요즘에 피부가 너무 민감해가지고 이것도 여행 가기 전에 구입을 했거든요. 이, 이 트러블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이런 세안 브러쉬 조그만 거 휴대할 수 있는 거 통에 들고 가고요. 그 다음에는 책! 이지 도쿄라는 책입니다. 저희가 계획을 구체적으로 짜긴 했는데 그렇다고 막 여기 가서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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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고 여기 가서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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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고 이런 것까지 저희가 세부적으로 짜지를 못했다고 해야 되나? 안 짰어요. 애인이도 뭐 발목 안 좋고 저도 뭐 알러지 있고 피부도 지금 안 좋고 뭐 여러 가지 난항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좀 참고를 하고 자기 전에 요거 보고 다음날 일정을 좀 세부적으로 보고 싶어서 그래서 요거는 챙겨갑니다. 무게 때문에 솔직히 안 챙겨갈 수도 있는데 이런 거 챙겨가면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인터넷 검색하는 것도 좋지만 필요한 정보를 바로바로 얻을 수 있으니까요. 여기에 저의 안경과 요 섀도우 키트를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딱딱 완전 속 시원하게 테트리스 되듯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짐 바구니이고요. 옷 바구니인데 옷은 아무래도 가서 제가 착샷으로 많이 보여드릴 거라 정말 색깔만 <laughs> 보여주는 정도로 보여드리겠지만 일단 모자는 두 개를 들고 갑니다. 하루는 아예 모자를 쓰고 다닐 거고 어, 다음에는 뭐 저녁에 돌아다닐 때 이럴 때는 이런 모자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모자를 가져갈 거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치마 입었을 때 속바지용으로 입으려고 준비를 한 누드. 거의 이걸 입으면은 바지를 안 입은 줄 알아요, 사람들이 여름에. <laughs> 요런 반바지 잠옷은 세트입니다. 이렇게 바지랑 해서 세트이고요. 저는 지금 검은색 스키니진을 입고 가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냥 바지 입고 싶을 때 이 스키니진을 입으면 되고, 청치마랑 아주 편한 반팔티를 가져가고요. 프랑스 파리 모던걸들이 입을 것 같은 그런 원피스를 하나 들고 갑니다. 이 브랜드와는 전혀 상관이 없고요. 어, 무슨 진짜 무슨 뭐 장사하는 사람 같아. 장사하는 사람 같아. 저번에 제가 옷을 좀 많이 가져갔다가 정말 후회를 했거든요. 그리고 막 엄마가 뭐 일본은 춥다고 막 이러면서 두꺼운 옷 가져가야 된다고 걸칠 거 하나 가져갔는데도, 어머, 삼십 분이야. 걸칠 거 하나 가져갔는데도 또 가져가라고 막 그래가지고 짐이 엄청 불어나가지고 정말 힘들었어요, 그때. 그때를 생각하면서 이번에는 정말로 심플하게, 예, 심플하게 챙겼습니다. 그 다음에는 짐 없어요, 이제. 이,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는 에코백이랑 이 팩들 남은 거 이런 거 다 이렇게 싸서 들고 가시면은 돌아올 때 짐 쌀 때 너무 좋아요. 돌아올 때는 짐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때 짐 쌀 때 좋기에 얘네들은 어, 남았네? 나 짐 별로 없다 이러면서 좋아하지 마시고 꼭 여분을 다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돌아올 때 짐 쌀 때 정말 정말 좋습니다. 짐 챙겼어요? 다 챙겼죠? 응, 다 챙겼어요. 캐리어에 넣을 것들은 지금 다 챙겼어요. 여권이나 이런 것만 진짜 까먹지 않고 들고 가면 되고, 이미 지금 면세점에서도 산 제품들이 많아서 벌써부터 짐이 많아. 벌써. 캐리어는 지난번에 들고 갔던 그 핑크색 그 캐리어이고요. <laughs> 요거를 저는 그대로 들고 갑니다. 얘입니다. 얘. 제가 쓰는 건 얘고요. 핸드폰 챙기고 카메라 챙기고 이제 외장하드, 외장하드만 챙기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여러분 하, 기도해주세요. 제가 도쿄 여행을 잘 다녀올 수 있도록, 무사히 다녀올 수 있도록. 물론 제가 무사히 잘 다녀오겠습니다. 피부도 더 좋아서 돌아오겠습니다. 애인과 싸우지 않고 잘 다녀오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평범해도 괜찮아요. 저랑 같이 여행 떠나면 되죠 뭐. 저랑 같이 여행 떠나요. 안녕!